뭔 소리야? 알파 랩터라고? 아니 말도 안 돼. 아니 씨부럴. 다음 편에서는 모든 걸 다 잃은 남자 랩터 씨발 멸종시키다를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랩터 이 그지 같은 거 다 멸종시키겠습니다. 씨까지 다 뿌리 뽑아가지고 그냥 불알 다 잘라버리겠습니다.
여기 있는 녀석들 전부 다 죽여버리고 무자비한 학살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집은 여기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아 씨발 뭐야. 아니 이건 또, 아니 별 이제 개미 새끼까지 이제 나를 건드네. 뒤지고 싶지 않으면 가세요. 저 이래봬도 하브르보다 곤충 더 잘 알거든요. 개미는 절지동물입니다. 아시겠어요? 꺼지세요. 그래도 원래 한번 이렇게 딱 쉬었다가 오면은 또 도와주십니다. 게임의 신께서. 제 생각에는 오늘 아크 서바이벌 엔딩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인간이 왜 괜히 인간이냐. 지능의 차이입니다. 능지의 차이예요. 이리와 이리와. 오늘 얘로 제사 한번 지내고, 방금 이 모습이 앞으로 이 아일랜드에 있는 너희들의 모습이 될 거야. 미친듯이 복수하겠습니다. 특히 랩터 새끼, 공룡이랑 공룡은 모두 싸그리 잡아가지고 제 노예로 만들겠습니다. 아니 그때는 밤에 기습을 당해서 그런 거라 뭐 지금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. 이 팔근육 보세요. 이거 랩터고 호랑이고 뭐 그냥 씨바 티라노고 만나면 그냥 죽방 한 대 딱 뽑으면 끝입니다. 이 강펀치 한번 들어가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여기서부터 살짝 주의 구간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살짝 주의 구간이야. 그치 그치 그치. 아이 미친 진짜. 아니 몇 마리가. 아니 이게 실화입니까? 뭔 저 길목에, 저 좁은 길목에 먹을 게 뭐가 있다고 세 마리가 몰려있어. 아 저 좁은 골목에 뭐가 있어서? 친구야 미안해. 친구야 미안해. 아 착한 친구네. 돌고래인가? 아, 어쨌든 가야 돼요 저기. 이 야비함을 종의 DNA에서 그냥 꺼내놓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크를 할 때도 사람만 보면 도망갈 수 있도록 죽여놓겠습니다. 오케이, 오지 오지. 하지만 이번에 나도 꽤 준비했어. 아니 이 미친 새끼 봐. 가만! 이 새끼야 쓰러져. 이제 그만해. 형도 한 개야. 일단 볼라가 하나 더 있거든요. 저 뒤쪽 친구가 풀리면 도망가네. 어? 얘들아 나중에 싸우자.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고, 나중에 그냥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거든요. 역시 사람은 팩인가? 냅다 두드려 패니까 도망가버리네. 아! 나 이 새끼 봐라. 오, 나이스.
아니, 이 새끼 진짜! 제발. 아, 형 자제 좀 하세요, 진짜. 미치셨어요, 형? 이 새끼 숨어있다가 막. 나이스. 오케이. 너는 앞으로 네 동족의 배신자다. 좋아, 이제 마취약. 마비약. 자, 이 마비화살 배우고. 자, 여기 딱 있어. 오케이? 형 혼자 알아서 할게. 달려들고 그러면 안 된다. 일단 존나게 뛴다. 여기로 딱 올라가면 이 친구는 여기서 딱 빡칠 수밖에 없죠. 그럼 나는 이 위에서 여유롭게 돌을 쏜다. 나이스. 바로 그거야. 어디 개길 걸 개겨야지. 1레벨짜리가. 아, 형님은 또 뭐예요? 아, 형님 제발. 예? 고기 되고 싶지 않으시면 가만히 계세요. 오케이? 저 두 번은 못 참습니다, 형님. 이 씹새끼야. 어? 죽고 싶어? 죽고 싶냐고. 새총도 부서졌겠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무의미한 살생은 크게 좋지 않습니다. 이제 조련 됐으려나? 나이스. 야, 이리와. 오케이. 야, 탱해, 탱. 금방 잡으니까. 오, 둘이 박치기 하는 거 봤습니까? 오케이. 트리케 안장. 오케이. 드디어 트리케라톱스를 탑승했습니다. 제일 먼저 랩터 같은 거 좀 얻으면은 저 친구부터 죽여버리고 싶거든요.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 이 친구는 레벨이 몇이야? 레벨 1이네. 레벨 1도 굉장히 셀 것 같이 생겨가지고. 또 이런 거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진짜 게임 <laughs> 존나 열심히 했는데 다 부서지고 공룡 다 죽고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멘탈이 터지는 거야. 아, 진짜 존나 시끄럽네 얘. 얼른 랩터들 모아가지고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, 이 친구. 아, 너 왜 안 꺼지냐고. 계속 집에서 알짱거리냐 얘. 이봐, 내가 집을 지었으면은 알아서 꺼져야 될 거 아닙니까 얘? 매너가 없네. 이웃집끼리. 가죽물통에 물도 깔끔하게 담겨있고 뭐 어느정도 좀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까. 아, 제발. 아, 저기요. 정말 저 친구는 제가 죽일 수 있으면은 그냥 씨를 말려버릴게요. 자, 모두 따라와. 이제 슬슬 여기를 우리 본진을 조금씩 늘릴 때가 된 것 같아. 좋아, 이제 이 윗라인을 자, 싹 다 먹어버리는 걸로. 이렇게 하면은 저 빨간색 게이지가 모이는데, 아, 저기 있네. 세상에나. 저 친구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알파랩터가 강하다는 소리는 들었어요. 일단 여기서 집을 수 있는 공룡들은 다 집어가지고 탱커로 쓰겠습니다. 오케이! 나이스! 아유, 대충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고 만들었을 텐데 뭐 나쁘지 않은 편인데요? 존내 뛰어서 거리를 벌리고. 나이스. 좋아, 지금 탱커들 엄청납니다, 저. 완벽합니다. 제 기준에서 이미 여기는 거의 진짜 완성작이에요. 이제 어떤 놈이 우리의 첫 희생자가 될지 다 해볼만해. 어, 뭐야? 이게 뭐지? 프로오돈? 잠깐만. 어이가 없네. 아, 제발. 아니, 이 새끼들은 또 뭐야? 아, 얘들아. 적당히 해, 얘들아. 아니, 씨. 정말 쌍욕 나오네, 게임이. 아니, 콤핀지, 씨. 컴퓨터인지, 어? 이 개새끼 자꾸 건드네? 아, 존나 열받네, 이 새끼들. 정말 공룡을 끌고 다니면서 캘려고. 뭐야, 저거? 아니, 이게 뭐야? 가볼게요, 저는. 아니, 씨발, 그냥 게임이 존나 사이코예요, 그냥. 사람 열받게 하는데 뭐 있는 게임이에요, 이거. 도가 텄어요. 아니, 이건 그냥 닥치고 진짜 공룡을 데리고 다녀야 돼. 야, 너 이리 와봐. 안돼, 형이랑 같이 가자. 야, 다 따라와봐. 형 템 잃어서 기분 존나 나쁘니까. 아니, 랩터가 두 마리? 이건 기회야. 야, 너 이리 와, 개새끼야. 소형 공룡은 이렇게 간단하게 패 죽일 수 있거든요. 기다려봐. 얘들아, 여기. 오케이, 스탑. 오케이. 그냥 여기서 템 빠르게 주워가지고 랩터 두 마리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잡아야 돼요. 그게 나의 랩터한테 복수는 시작됐어요, 지금. 올 줄 알았어. 나는 올 줄 알았어, 니가. 야, 얘들아, 탱커해. 탱킹. 아니, 얘들아, 뭐하냐? 야, 얘들아, 나 안 구해?
아니 얘들아 뭐해? 잠깐만 얘들아, 당황스럽게 할 거야 지금? 아, 여기 있으면 맞을 일은 없다. 아, 얘 수면 당했네. 쟤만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는데? 아, 뭐야! 저 토네이도 전법은 잠들어라. 아니 뭐 이런 말도 안 되는. 저 새끼들은 왜 씨발 공격을 안 해? 왜 이제야 따라오는데? 꺼져 너희. 꼴 보기 싫어. 야, 랩터 이리와. 야, 움직이자. 아, 아이템 창 또 부족해가지고. 얘들아? 아니 이 새끼들이 씨발 인생에, 아크 인생에 도움이 되질 않네 진짜. 자, 형을 따라오는 거야, 알겠지? 형이 얘를 잡아야겠으니까. 얘들아 대신 맞아. 대신 맞아. 아, 죽이지 말고. 그래, 너 죽여 죽여. 가져. 얘들 뭐랑 싸우는 거야? 어, 뭐야 이건 또. 좋아. 아주 신경질적이야. 너희만 믿어도 되겠구만. 이 정도라면 너희를 믿고 형이 테리지노사우루스를 한번 잡으러 가보겠다. 오케이? 끄덕끄덕해. 알았으면. 좋아. 가자 얘들아. 알파랩터다. 알파랩터한테 나중에 복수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이렇게 랩터 3마리나 잡았으니까 그 다음 테리지노를 잡아가지고 복수하는 걸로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형!